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니죠. 네. 자, 오늘은 인디애나 페이서스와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 동부 8위거든요. 그리고 닉스는 동부 13위지만 지금 지난 경기에서 아주 혈전 끝에 덴버를 눌렀습니다. 그래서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자, 한번 인디애나에 대해서 한번 팀이 어떤 팀인지 잠깐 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디애나 페이서스 저 밑에 있겠죠? 예, 16등이네요. 자, 최근에 인디애나 페이서스도 그렇게 분위기가 좋지는 않아요. 네, 플레이오프에 뭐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 같진 않죠. 그래서 멤버를 보시면 거의 다 90대의 능력치 있는 선수가 주전 라인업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도만타스 사보니스 선수가 그나마 좀 높네요. 그죠? 옛날에 그 포틀랜드의 그 센터 사보니스 선수의 아들인가요? 네, 이름이 비슷한데, 그 말고는 딱히, 저스틴 할러데이 크게 조심해야 될 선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2연승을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2연승의 기대를 안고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뭔가 좀 뉴욕 닉스의 올드 스쿨 유니폼을 꺼내 입고 싶네요. 자, 인디애나 페이서스 저희 2연승의 제머리 되어줄지. 자, 지금 영상에는 LA 로스앤젤레스인가요? 네. 자, 구장도 그렇죠. 닉스의 홈구장입니다. 자, 닉스의 홈구장이고요. 자, 주전이 바뀌었네요. 네, 주전 포인트 가드가 일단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인트 가드에게 패스를 하지 않죠. 그죠? 네, 페이튼이든지 저 선수든지 상관은 크게 없습니다. 네, 퀴클리 지난 경기에서 엄청나게 잘했죠. 네, RJ 바렛도 나쁘지 않은 준수한 활약했었고요. RJ 바렛은 3점만 좀 줄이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지난 경기 수훈 선수입니다. 줄리어스 랜들. 마지막 클러치 구간에서 연속 4점, 5점 정도를 책임져 줬거든요. 예, 에이스는 그 정도만 해줘도 돼요. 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 경기는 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입니다. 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길 수 있는 경기예요. 자, 점볼. 점볼을 일단 놓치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기일수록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일단 첫 골은 첫 번째 공격은 잘 막았고요. 자, 일단 이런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는 닉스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 자, 어떻게 공격을 풀어갈지. 네. 또 3점이죠. RJ 바렛은 저런 것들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파울이죠. 네. 네. RJ 바렛의 최대 단점입니다. 저 외곽에서 뭔가 슛을 쏘는 걸 좋아한다는 거. 슛이 좋지 않음에도 그런 플레이를 선호한다는 거는 뭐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죠. 자, 다시 한 번 더 이런 세트 오펜스 상황입니다. 자, 세트 오펜스 상황을 잘 넘겨야 돼요. 닉스로서는. 아, 안 들어왔네요. 자, 연속 두 골에서 연속으로 지금 실패를 하고 있는데요. 자, 수비 좋죠? 네. Pick and roll인가요? 좋죠. 좋은 수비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슛 쏴야죠. 아, 이거 안 쏘네요. 한번 밀고 들어가 볼까요? 아, 네, 안 되겠네요. 안 밀리네요. 아, 이런 거 좋죠. 네, 이런 거 좋습니다. 네, 지금 방금과 같은 컷인 플레이, 스크린을 이용한 컷인 플레이는 상당히 좋아요. 네. 1대1인가요? 다시 또? 아, 뚫렸네요. 네. 지금 상대편 센터의 외곽 슛이 어떤지 모르겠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했는데요. 다음부터는 좀 더 help를 더 가도록. 아, 또 RJ 바렛이죠. 네. 왜 자꾸 쏘는지 모르겠어요. 슛이 안 들어가는데. 네. 저런 거는 그냥 한 골 버리는 거거든요. 네. 저렇게 외곽에서 계속 쏘면 뭐 닉스가 저런 식의 플레이를 계속 했을 때 좋았던 적이 없거든요. 네, 이런 공격은 가져야죠. 랜들 있거든요. 그렇죠? 좋죠. 자, 이런 공격들은 닉스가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 공격들입니다. 지금 닉스 선수들이 자신들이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확실히 감을 잡은 것 같아요. 단 한 선수, RJ 베럿, 요 선수만 빼고 나머지 선수들은 네, 지금 닉스의 공격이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RJ 베럿은 트레이드 시켜야 되겠는데요. 네, 진짜로. 그렇죠. 그래서 수비 좋죠. 네, 어쨌든 닉스는 수비를 해줘야 돼요. 아, 수비해야 되는데요. 아, 지금은 help 수비를 너무 많이 나갔었죠. 네. 자, 차라리 수비, 리바운드를 좀 더 신경 썼으면 어땠을까? 아, block이네요. 네. 네, RJ 바렛이 지금 다 말아먹고 있죠. 네, RJ 바렛은 조금 닉스 프론트진에서 좀 진짜 거취를 새롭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슛 실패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이것도 안 들어가죠? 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일단 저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닉스가 약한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자, 반대쪽에 있거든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양쪽 날개 두 명이 저런 식으로 잘해줘야 돼요. RJ 베럿은 방금과 같은 플레이를 자주 해주면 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 하지만 외곽에서 슛을 쏜다면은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됩니다. 자, 외곽을 일단 버리겠습니다. 3점은 버리도록 할게요. 자, 1대1인가요? 아, 또 들어가네요. 자, 그래도 뭐 비슷하게 가고 있죠. 네, 3점 차밖에 나지 않아요. 그동안의 경기를 봤을 때 3점 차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네. RJ 바렛이거든요. 스크린? 아, 아쉽네요. 네, 여기서 한 골 막아야 되는데요. 네. 지금 닉스도 뚜렷하게 공격이 풀리는 선수는 없거든요. 자, 수비자 3초를 조심해야 돼요. 3초, 저 1초. 아, 수비 좋죠? 좋습니다. 그렇죠. 바로 랜들을 주죠. 아, 좋죠. 자, 랜들 좋습니다. 자, 랜들을 이런 건 상당히 좋아요. 속공에서 상당히 빨리 상대방 진영으로 넘어가 준다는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닉스의 공격 컨셉과도 상당히 잘 맞다는 거예요. 자, 지금 수비 상당히 좋죠? 손 만들어야죠. 자, 3점은 주겠습니다. 한번 줘볼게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또다시 빨리 가야죠. 자, 닉스가 흐름을 타고 있어요. 닉스가 흐름을 타고 있어요. 자, 지금은 뭐 잘 뺐죠? 네.
자, 닉스공입니다. 괜찮아요. 자, 양팀. 어우, 자, 이 블락은 상당히 멋있네요. 완벽한 타이밍에 블락을 때려버리네요. 어우, 네. 하지만 저런 멋진 플레이가 나와도 지금 점수차는 크게 많이 나지 않아요. RJ 베럿. 아, 아쉽네요. 아, 한 골 먹겠네요. 아, 네네. 자, 지금은 백코트가 느렸어요. 다시 3점 차. 자, 스몰 포워드 포지션이 지금 바뀌었나요? 페이튼 1대1인가요? 또 쏘죠? 자, RJ 베럿은 정말 글쎄요, 용병술이 조금 아쉽습니다. 탐 티보도 감독의 RJ 베럿을 빨리 빼줘야 하는데요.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RJ 베럿 스크린을 걸어줘야 되겠어요. 슛은 못 쏘게. 아, 지금 계속해서 또 지금 속공이 계속 안 나오고 있으니까 닉스가 공격 성공을 계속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것들은 조금 빨리 끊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자, 잡나요? 아쉽네요. 자, 가운데 들어와야죠. 가운데. 자, 타임아웃 한번 부르겠습니다. 10점 차거든요. 자, 항상 닉스가 지는 패턴, 예, 이런 패턴입니다. 자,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 슛을, 자, 골밑 공격 대신에 슛을 시도하면서 공격이 실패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속공을 막고, 약간 이런, 아, 자, 매치업 일단 눈치 볼게요. 네, 3점이 났네요. 네, 그냥 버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점수차는 7점 차밖에 안 나죠? 네. 어쨌든 최대한 닉스가 세트 오펜스를 하지 않도록, 예, 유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 수비를 일단 공격에서 좋죠. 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죠. 네. 최대한 외곽에 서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수비 전환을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는 좋죠. 좋습니다. 자, 빨리 가야죠. 앞에 줘야죠. 외곽에서 있도록 할게요. 네, 외곽에서 스크린 정도 걸어주고요.
다시 줘야죠, 다시 줘야죠, 다시 줘야죠. 그렇죠. 충분히. 그렇죠. 자, 이런 거죠. 자, 이런 겁니다. 제가 제자리 덩크를 찍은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키 작은 선수들은 그냥 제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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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자, 세레머니 하다가 한 골 먹었는데요. 자, 괜찮아요. 네. 미스매치 나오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좋죠. 자, 바로 이런 거죠. 네. 자, 이제 2쿼터부터 살아납니다. 자, 이렇게 골을 넣고 한 골 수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괜찮아요. 그렇죠? 자, 뚫려도 괜찮아요. 자, 3점 없거든요. 그렇죠? 자, 빠르게. 빠르게 RJ 베럿에게. 안 돼, 빼야죠. 베럿은 빼게 해야 돼요. 베럿에게 공 주면 안 돼요. 자, 밖으로 빠져있겠습니다. 수비를 안쪽으로 줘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지금 상당히 좋아요. 저 2점 차죠. 3점이 아니면 괜찮은 선수들이거든요. 준수한 선수들이에요. 3점만 아니면. 3점을 무리하게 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들입니다. 전부 다. 그렇죠. 좋습니다. 요 랜들에게 주죠. 좋죠. 자, 좋습니다. 자, 랜들도 이렇게 잘 달려주고 있어요. 동점이죠. 자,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끌고 가줘야 된다는 겁니다. 닉스는. 자, 인디애나 정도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자, 1대1 주면 thank you죠. 자, 1대1 주면 thank you예요. 아, 여기서 패스 좋았네요. 네, 슛을 쏠 줄 알았는데 패스를 했네요. 자, 밖으로 나와 있을게요. 밖으로 나와 있을게요. 밖에서 플레이를 펼칠 수 있도록. 아, 좋죠. 네, 좋습니다. 좋죠. RJ 베럿 이런 돌파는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네, 슛이 안 좋을 뿐이지 RJ 베럿이 돌파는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자, 동점. 남은 시간 6분이고요. 자, 아, 넣네요. 네, 괜찮아요. 자, 괜찮습니다. 이렇게 set on pass에서는 외곽에 빠져 있으면서 수비를 보도록 할게요.
자, 안으로 안 들어갈 거예요. 퀴클리 1대1인데요. 네, 퀴클리 1대1. 스크린 걸었고요. 아, 남은 시간 4초. 자, 들어가서 공격 리바운드 참여할게요. 지금은 공격 리바운드 참여할게요. 아, 안 되네요. 자, 빨리 달려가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빠르게 또 공격하겠습니다. 자, 좋죠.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takeover 상태. 자, 동점 상황, 엎치락 뒤치락 하는 동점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자, 골밑을 잘 막아줘야 됩니다. 아, 참 인디애나 선수들이 패스가 기가 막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골 밑에 매치업 상대를 비워줄 수가 없어요. Help를 최대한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런 거는 뭐 버려야죠. 네. 최대한 수비를 빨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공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그렇죠. 자, 최대한 속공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속공을 막고, 상대방은 속공을 못 막고. 자, 이런 장면 상당히 좋아요. 자, 수비해야 됩니다. 수비를 해야 돼요. 스크린이죠. 아, 지금 팀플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인디애나 선수들. 야, 지금 이렇게 되면 상당히 어려워지는데요. 생각보다는 힘든 경기가 되고 있네요. 밖으로 빠지겠습니다. 슛 쏴야죠. 좋습니다. 좋죠? 아, 이거 좋네요. 네. 자, 턴오버. 그래서 스크린 좀 자주 걸어주도록 할게요. RJ 바렛이거든요. 다시 퀴클리에게. 퀴클리 거의 아이솔레이션 느낌인데요. 아, 좋죠. 자, 좋습니다. 자, two-man game.
자, 이제 수비 하나 해야죠. 지금 함부로 help를 갈 수가 없어요. 좋죠? 좋습니다. 박스 좋고요. 오, 바로 달려 들어가네요. 아, 네. 자, 그래도 비록 실패했지만 지금 같은 공격은 괜찮아요. 네. 뭐 지금 같은 공격에서 좋죠. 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거죠. 네. 자, 공격 템포를 올려서 확률이 높은 공격을 하는 건 상당히 좋습니다. 템포를 상당히 빠르게 가져가 줘야 된다는 겁니다. 닉스는. 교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2쿼터까지 경기가 마무리됐고요. 닉스가 3점 차 리드를 가지고 오게 되네요. 네. 상당히 좋죠? 네. 자, 닉스가 인디애나 정도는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인디애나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자, 1, 2쿼터까지의 성적을 보자면 4득점에 6리바운드, 4어시스트, 1스틸, 네, 이렇게 되네요. 지금 개인 스탯은 지금 상당히 낮아졌지만 지금 팀 성적은 뭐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런 느낌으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3, 4쿼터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